2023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KT 위즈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수원 KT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KT의 선발 투수는 쿠에바스 선수입니다. 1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홍창기 선수입니다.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정면! 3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빠르게 1루로 투아웃 됐습니다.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1루 송구 3아웃.
아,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타석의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홈런 아직 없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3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시즌 5할 7푼 1리 홈런 아직 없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강공인데요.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파울이 됩니다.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1루 쪽 1루수 잡아서 2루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초구에서 송구로 이어지는 동작이 정말 깔끔해요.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 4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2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타석에 문보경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홈으로 옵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따라붙는 LG 트윈스. 점수는 3대2. LG 트윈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처리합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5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좌측인데요. 안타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오늘 LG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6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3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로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아웃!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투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3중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몸쪽 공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허도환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1호 홈런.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LG 트윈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3대3 동점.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3대3 동점. 9회 말로 갑니다. 오늘 경기 KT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